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에이비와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에서 어, 각 B와 각 A는 이런 관계에 있대. 그럴 때 A 값의 크기를 구하라는 얘기지. 자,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이 A 값의 크기를 그냥 A라고 할까? small a라고? 자, 그러면 여기다 A를 집어넣으니까 여기 B는 A 더하기 십오 도가 되겠지. 자, 괜찮아? 그런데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두 밑각의 크기가 똑같잖아. 여기도 역시 A 더하기 십오 도가 돼야 맞는 거지. 자, 이각, 이각, 이각 더해서 몇 도가 나와야 돼? 삼각형의 세 내각의 크기 합은 백팔십 도니까 백팔십 도가 나와야 한다는 얘기야. 자, 이거 더하기 그 다음에 이것도 역시 더하면 그 값이 백팔십 도가 돼야겠지. 자, A가 세 개니까 삼 에이고 여기는 삼십이야. 그치? 넘기면 어떻게 되겠어? 빼기 삼십이니까 백오십이 되겠지. 따라서 A는 오십 도가 되겠네. 자, 이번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.